네, 다음은 또 역시 강남탑 소속의 주인순 사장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新年快乐.
네, 감사합니다.
전 세계 초일류 기업 글로벌로 향하여 끊임없이 성장하는 한국 애터미 강남탑 안산사랑방 한마음 한뜻으로 똘똘 뭉쳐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심양생존팀 딸들엄마 사업자 주인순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천구 년 전부터 한국에 갔다 왔다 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뭐뭐 회사 화장품 사업을 하였습니다. 처음에 매출도 괜찮고 좋았는데 회사가 성장하면서 제도가 자꾸 바뀌고 사드 때문에 물류도 점점 힘들게 되고 건강도 안 좋고 시대의 흐름과 유행에 따라 하던 일을 그만두고 심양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금방 스피치 하신 분 김미자 팀장님을 만나서 제품을 전달받았습니다. 애터미 마스크, 칫솔, 유산균 등등. 그러고 보니까 한국에 있을 때 사실은 십 년 전에 둘째 가진다고 헤모힘을 세 박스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 기운을 타는지 둘째가, 둘째가 아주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주인순 사장님, 종이, 종이를 좀 살짝 내려주시고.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비타민, 칼슘, 유산균 등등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저는 애터미와 인연인 것 같습니다. 애터미 제품들은 앱솔루트, 차전자피, 파인자임, 파인자임 써보니까 품질이 좋고 저렴하면서 마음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그렇지만 사업을 해보자고 하는 사람들은 전혀 없었습니다. 작년 유월에 외국인 등록증 만기되면서 어쩔 수 없이 한국에 갔을 때 김미자 팀장님을 통해 애터미를 올바르게 전달받으면서 현재 제일, 제일, 제일 잘 나가는 노경영, 노경옥 팀장님과 김경희 본부장님, 백성옥 청장님, 열정적인 사업 설명과 결단, 끈기의 비전을 보게 되고 저는 애터미에 확 반해버렸습니다. 특히나 배지, 배지에 정말 가지고 싶은 애터미는 저한테 노후 준비라고 보면 됩니다. 매일매일 솟아나는 샘물처럼 돈을 많이 버는 스폰서가 되고 싶고 파트너들을 도와서 그분들도 많이 버는 스폰서가 될 수 있도록 발로 많이 뛰겠습니다. 현재 심양이 코로나 터지면서 건강점차를 겪으면서 전 시민이 경기 중에 싸우고 있습니다.
소비자와 회원가입 늘려가면서 매일 만 피비를 도전하고 오늘도 만 피비 도전하고 들어오고, 들어와 있습니다. 줌과 위챗, 통해회의를 통해 꿈꾸는 십 년에는 제품을 체험했고 새로운 꿈꾸는 백 년 안에서 올해 안에 직급 팀장과 오토 판매사 도전해볼 것이고 스폰, 스폰서님 시키는 대로 센터, 센터장도 알아보면서 보이지 않는 돈을 벌어보겠습니다. 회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여기까지 강남탑 안산사랑방 주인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산사랑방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주인순 사장님, 네, 스피치 준비를 아주 철저하게 해오셨네요. 네, 안산 사랑방 소속이라고 하시는데 안산 사랑방이 정말 어, 그 폭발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역시 애터미는 제품밖에 없어요. 제품력이죠. 성공할 수 있는 이유가 제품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인 사장님 열정적으로 스피치 해주셨는데 올해는 그 열정 지속하기만 하면 반드시 그 꿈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팀장 되시고 빨리 오토 판매사 되시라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